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침부터 외출을 하려고 계속 했는데 아직까지 못 나가고 있습니다. 준비를 하다가 카페를 봤더니 그대 내 친구여라는 아주 좋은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읽어드렸고 또 이제 점심을 먹고 또 나가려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뭔가 이제 빨간불이 있어서 봤어요. 그랬더니 지난번에 재미있는 글을 써주셨던 그분이 또 글을 올려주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이번에 티켓팅을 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그 말들을 그대로 이분이 옮겨 놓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읽어 드리려고 그래요. 저 원고 없이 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제가 원고 없이 하다 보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자꾸 빼먹어요. 메모도 없이 해요. 어떤 때는 제가 메모를 하는데 대부분의 날은 메모 없이 그냥 태블릿을 보면서 그때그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빼먹고 엉뚱한 얘기만 하는 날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걸 보고 읽으니까 내 마음이 이대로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고 들어주시면 돼요. 비발디라는 닉네임을 가지신 파주에 계시는 회원님이 올려주신 글이에요. 심장이 떨리고 가슴이 설레일 때. 심장이 떨리고 가슴이 설레일 때 여행도 다니고 콘서트도 다녀야 된답니다. 다리가 떨리고 가슴이 시리고 심장이 집을 나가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그리고 하고 싶은 것, 좋은 것, 맛난 음식, 비싼 한우 소고기는 누가 사준다? 남편, 아들, 딸, 며느리, 손자, 손녀, 친구, 지인. 어우, no no no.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하고 싶은 것, 좋은 것, 맛난 음식은 누구에게 바라지 말고 먹고 싶으면 내가 내 손으로 직접 나에게 내가 대접하고 사준답니다. 오케이, 따봉 따따봉. <laughs> 여러분들 울 가수님 생각하면 가슴이 막 떨리고 마구마구 설레고 보고 싶고 눈앞에 아른아른 그리고 그러시죠? 울 가수님 저도 그래요 하셨잖아요. 울 가수님 보러 가야겠죠? 아직도 콘서트 티켓이 많이 남아있답니다. 마음이 슬프고 걱정이 되네요. 일단 서울 연세대 노천극장 여기만큼은 꼭 꽉 채우고 싶은 개인적인 욕심이 드네요. 힝. 그래서 울 가수님 환하게 웃는 모습 다시 한번 보고 싶네요. 어찌하면 될까요? 마음 같아서는 뭐라도 하고 싶은데 고향의 선산이라도 팔아보려? 아님 같이 살고 있는 의리만 남은 저 인간을 내쫓고 집을 팔아버려? <laughs> 팬미팅 때는 못 가시는 분들 때문에 마음이 안 좋았는데 지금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자녀들 도움 없이 갈 수 있는 넓은 연세대 노천극장인데 아직 빈자리가 많아서 또 안 좋고 뭔 놈의 세상사가 이리 뜻대로 안 되는지 원. 에구 에구 세상을 많이 산 나도 이리 마음이 안 좋은데 연예계 초년생인 울 가수님은 얼마나 고민이 깊으실까 참 안타깝기만 하네요.
그래도 일단 관중석이 꽉 차야 울 가수님이 신이 나서 더 열심히 연습도 하실 텐데 이래저래 울 가수님도 힘이 드시겠네요. 울 가수님 마음의 위로를 받고 싶어 카페에 들어오면 카페에 좀 자주 자주 들려줘라. 그래서 오면 왜 빈손이냐? 사진 좀 올려줘라. 사진 올려주면 왜 또 한 장뿐이냐? 많이 좀 올려줘라. 그래서 울 동상들 질투 좀 하라고 이쁜 손 사진 한 장 올렸더니만 예상대로 난리더만요. 어느 분은 꼴 보기 싫다고 그 예쁜 손을 아예 없애버리셨더라고요. <laughs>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분간을 못 하시겠죠? 힝. 지금 콘 연습에 죽을 지경이실 텐데 말이죠. 에구에구 애처로워라. 올 이쁜 가수님 어쩌나? 그래서 여행도 그렇고 콘서트도 그렇고 우리가 가슴 떨리고 정신이 맑을 때 그나마 열심히 오빠야 뒷공문이라도 쫓아다녀야 될 낀데 이런저런 이유로 올콘도 못하고 마치 죄인이라도 된 것 같은 이 기분을 어찌하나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가슴이 떨릴 때 여행도 다니고 콘서트도 다녀야지 다리가 떨릴 때는 못 다닌다고. 맞는 말이더라고요. 그리고 정신이 똑바를 때 다녀야지 정신이 흔들리면 여행도 콘서트도 말짱 도루묵 힝. 슬픈 현실이네요. 싫다 싫어. 어느 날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리고 떨리면 가고 싶어도 못 가는데 어쩌지요? 울 가수님 열심히 할 테니 더 잘 쫓아다녀 주실 거죠? 하고 물으셨을 때 목이 터져라 네, 네 하고 대답했는데 근데 예스24에 들어가 보니 헐 어쩌나 아이고 어쩌나 힝 저 포도알을 어쩌노 맘 같아서 모조리 다 따서 포도주라도 담고 싶네요. 히히히. 빈자리 보시고 울 가수님 잉잉잉 웅웅웅 슬픈 얼굴로 울고 계실까봐 자꾸만 마음이 쓰이네요. 다른 때 같으면 티켓 예매해놓고 지금쯤 기분이 날아갈 것처럼 신이 나고 즐거워야 하는데 참 기분이 그렇네요. 시간이 많이 남아있으니 기다려 봐야겠죠? 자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화이팅! 사랑합니다. 이렇게 글을 맺었습니다. 중간중간 저의 마음이 그대로 이분이 옮겨 놓으신 것 같아요. 글쎄요, 이게 마음대로 다 안 되는 건데, 조목조목 다 옳으신 말씀만 하셨어요. 하고 싶은 것, 좋은 것, 만난 것, 누구한테 의지하지 마시고 내 스스로가 내가 나를 대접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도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심장이 떨리고 가슴이 설레일 때, 그럴 때 가야 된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유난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은 뭐 티켓, 이게 콘서트라는 게 지금 굉장히 비싸요. 그렇죠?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영화 티켓 2만 원 그랬을 때 우리 영화관 잘 안 가잖아요. 그냥 집에서 봐요. 넷플릭스로 보고 뭐 이제 이렇게 해요. 근데 이 티켓이 한 장이 보통 비싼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이니까 그냥 아까운 줄 모르고 우리가 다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아들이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 근데 아들이 어느 날 그러더라고요. 아들 장가 가는데 한 푼도 안 주면서 여행 다니고 콘서트 다니고 그러면 사돈이 어지간히 좋아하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지금 결혼도 안 한 사돈 눈치 봐야 되냐? <laughs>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 아들 뭐 본인이 다 알아서 해요. 알아서 하는데 제가 취직하면 차 사줄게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차를 안 사주고 버티고 있어요. 왜냐하면 가만 생각해 보니까 그 돈이면 제가 남은 기간 동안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여행도 내 맘대로 갈 수 있고 골프도 내 맘대로 칠 수 있고 콘서트도 갈 수 있는 그런 돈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버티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면서 이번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게 진짜 누구든지 다 이제 경제적인 부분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이 콘서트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어느 날인가는 내가 정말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그런 날이 올 수도 있는데, 그러면 지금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고요. 어느 날 이제 TV 방송을 보는데 젊은 친구들이 그 여행 프로그램에서 막 그러더라고요. 제주도를 가면 뭐도 먹고 뭐도 먹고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이제 제주도를 가도 그런 생각 안 하고 가잖아요. 그냥 뭐 바람이나 한번 쏘이고 오자, 또 뭐 하고 오자 이렇게 해서 가면서 가서 이거 먹어야지 저거 먹어야지 이거는 꼭 해봐야지 이런 생각을 안 하고 갔던 것 같아요. 그냥 제주도 공항에 내려서 드라이브하고 바다 좀 보고 그것만으로도 내 여행의 목적은 충분히 달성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갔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른 데 갈 때도 여행 상품을 선택할 때 항상 그러거든요. 뭐 호텔 좋을 필요 있나? 가서 내가 뭐 하고 싶은 거 그거 하고 오면 되지 이런 생각으로 다녔는데, 젊은 친구들은 막 그러더라고요. 뭐도 먹어야 되고 뭐도 먹어야 되고 이건 꼭, 꼭 봐야 돼. 이거는 꼭 사야 돼. 이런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럴 때 다녀야 되는구나. 제가 그런 생각을 이번 콘서트를 앞두고 하게 됐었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좌석에 대해서 자꾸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좀 불편하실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제가 신경이 많이 쓰이니까 그런 말을 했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자리가 남아 있고 또 이제 전석 만석이 됐다 그러면 저 유튜브를 하고 응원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좋아요. 정말 대놓고 막 매일매일 그것만 떠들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진짜 눈치 없이 그냥 막 떠들기도 힘들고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 위치를 어디에다 둬야 될지 조금 힘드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너무 방송을 안 하면 마음이 변했나 될 수도 있고, 또 너무 열심히 하면 눈치 없는 사람 될 수도 있고, 그렇다고 계속해서 뭐 전석 매진입니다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거고, 지금 VIP SR석은 뭐 매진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좀 힘들더라고요 제가. 근데 가수님도 힘들 것 같아요. 뭐 어떤 사유로 이렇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첫째는 뭐 너무 큰 장소를 잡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또 팬미팅이 끝난 지 얼마 안 된 그런 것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서울 공연은 서울, 인천 특히 이런 데서는 굉장히 경쟁이 치열할 거라 생각했는데 첫날은 치열했는데 이제 취소표가 돌아 나오고 이러면서 좀 느슨해졌고요. 여유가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대구라든지 울산 진짜 전석 매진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고 우리 예전에 그런 모습은 좀 찾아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좌석이 여유가 있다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더 여유를 부리고 이러는데 제가 무슨 마음이 들었느냐 하면 이분 말씀대로 똑같아요. 60년을, 아유, 저 자꾸 울컥하면 안 되는데 지금 또 그러거든요. 아, 60년을 살은 나도 이렇게 힘드는데 젊은 청년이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받아들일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 세상 만사가 다 때가 있고 또 뭔가 수정을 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진짜 만석이 된 걸 보고 노래 연습을 하면 얼마나 신이 나겠어요. 그렇죠? 진짜 다 열심히 더 잘해야 되겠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를 응원해 주는데 이런 마음으로 노래하는 거 연습하는 것도 진짜 신날 것 같아요. 그런데 비어있는 좌석을 보면서 이렇게 연습할 때 그 마음이 어떨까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뭐 다른 가수들 이렇게 보면 어, 어, 공연 임박해서도 자리가 많이 비어있긴 비어있어요. 근데 우리는 또 이렇게 자리가 비어있는 게 첫 경험이에요. 그렇죠? 지금까지는 자리가 없어가지고 막 SR석 마지막 뒷좌석까지 채우고 이렇게 하면서 콘서트를 다니다가 우리도 이런 경험이 처음이고 가수님도 이런 경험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가수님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뭐 지난번까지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어요. 아, 연습 게임이다. 이제 가수님 신인이니까 연습 게임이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랬는데 사실은 뭐 1,000명, 2,000명, 3,000명도 굉장히 많은 숫자예요. 우리가 옛날을 생각하니까 이렇게 작은 거고 장소를 워낙 큰 데를 잡아놨다 보니까 작게 느껴지고 이제 이런데 어느 순간은 역부족이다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었는데 우리 파라님들이 굉장히 노력해 주셔가지고 뭐 VIP석, SR석 정도는 거의 매진되어 가는 것 같아서 천만다행 조금 안심이 되긴 합니다. 근데 이게 뭐 10,000원, 20,000원짜리 같으면 어떻게 싹쓸이 할 수가 있는데 워낙 가격이 나가는 거다 보니까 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그런 게 있고요. 이분이 우리들의 마음을 이렇게 잘 나타내 주셨어요. 우리들 마음이야 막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뭐 전석 매진 시켜가지고 가수님도 신나고 우리도 진짜 자신감 뿜뿜 하잖아요. 내 자식이 잘 돼야지 어깨에 힘주고 밖에 나가죠. 근데 뭐 이 정도도 만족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또 만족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런 거예요. 1등 하던 친구가 2등, 3등 해요. 그럼 우리가 그걸 못 참는 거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대단하다는 그 분들도 이렇게 크게 안 하고 뭐 이런 것도 볼 수가 있어요. 지난번에 어떤 분이 모 가수는 서관 뭐 첫 번째 홀만 쓰는데 우리 두 번째 홀 쓴다, 이렇게 크게 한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셨는데, 글쎄요, 우리가 이제 좌석을 워낙 크게 잡았다 보니까 조금 빈자리가 많이 생긴 것 같은데요. 차츰 시간이 지나면서 메꿔질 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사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사진이 있었잖아요. 가수님이, 우리 가수님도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점잖은 사람이지만 약간 장난기가 있긴 있어요. 저도 그런 사람이에요. 목소리만 들어보면 얌전한 사람인데 제가 장난기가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장난을 좀 치고 그런 특성을 보여주는데, 우리 가수님 이제 카페에 들어와서 사진을 올리셨는데 이번에 그 진짜 예쁜 사진 올렸어요. <laughs> 예쁜 사진 올렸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사진이 손이 올라왔을 때 가수님 손인 줄 잘못 알고 계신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당연히 자기가 넥타이 잡는 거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자세히 보면 가수님의 손이 아니고 다른 손이었어요. 근데 그냥 장난으로 이분도 그 사진을 지우게 한 거예요. 장난으로 지우게 한 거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 사람 저 사람이 이제 재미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또 어떤 분들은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전석 매진도 안 되고 분위기 이런데 그런 거 가지고 장난질 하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 뭐 그렇다고 자꾸 그쪽으로 가려고 그러면 다운돼서 안 돼요. 누군가가 다운됐을 때 또 누군가가 이렇게 업 시켜주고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진을 가지고 조금 장난도 치고 이렇게 했는데 누군가의 눈에는 그게 거슬리는데, 그냥 거슬리면 거슬리나 보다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나이가 먹었잖아요. 내 맘대로 인생을 60년 70년 살다 보니까 내 마음에 안 들면 어떤 식으로든 표현을 해요. 표현을 하다 보니까 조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가수님도 참 생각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카페에 들어와 가지고 그 사진을 그냥 우리 여운이 남았어요. 지금 팬미팅에 여운이 남았어요. 근데 저는 이제 가수님이 한 달이나 지났다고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났다고 이랬는데 저는 사실 시간이 그렇게 많이 간 줄 몰랐어요. 왜냐하면 팬미팅은 잊어버리고 콘서트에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에, 콘서트 날을 보고 갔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는지 안 지나는지도 몰랐거든요. 근데 가수님이 그 오셨던 그 날이 팬미팅과 콘서트의 중간 사이, 가을 것 사이 <laughs> 아니고요. 콘서트와 팬미팅의 그 사이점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벌써 이렇게 많은 시간이 갔다. 이제 한 달 정도 뒤면 우리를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글쎄요, 막 가수님이 오든 말든 이제 그렇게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가수님이 글을 남겼을 때는 우리가 당연히 관심을 가지고 읽어줘야 되고 이렇게 하지만, 가수님도 매번 올 때마다 뭔가를 남길 수는 없잖아요. 바빠서 못 들어왔는데 차 타고 가다가 우연히 갑자기 또 생각이 났어. 그럼 우리 파라님들은 뭘 하고 계시나 하고 살짝 들어왔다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오늘 또 왔다 갔네, 아무것도 안 남기고 빈손으로 왔다 갔네 막 이러면 정말 와서 보고 싶어도 못 보고 간다는 말이죠. 그럼 제가 가수님한테 힌트 드릴 수 있어요. 가수님, 닉네임 하나 더 만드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가 하는 거 다 보세요. 그럼 되거든요. 근데 그 가수님 자기 닉네임으로 들어오니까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 것 같아요. 글쎄 뭐 가수님이 또 매번 와서 글을 올려주고 이러면 참 좋지만 또 우리 그 파라다이스 특징이 가수님이 편지를 한번 한다 그러면 온데 또 퍼나르고 또 우리가 궁금해하세요. 멀리 계시는 분들이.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다 읽어드리고 예를 들어서 뭐 오타가 하나 난다든지 이래도 또 말이 될 수가 있어요. 예를 철자법이 틀렸다 그래도 또 말이 될 수 있어요. 네 한글도 제대로 모르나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 가수님이 띄어쓰기라든지 철자라든지 이런 것을 지나칠 만큼 신경 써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공인의 무게예요, 그게. <laughs> 공인이니까 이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틀렸을 때하고 가수님이 틀렸을 때는 무게가 많이 달라요. 그죠? 그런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좀 가수님을 적당한 거리에서 이렇게 지켜봐주는 그런 지혜도 필요한 것 같고요. 티켓은 제가 보기엔 그래 아직 날짜가 많이 남았어요. 우리가 11월 15일이죠. 그 다음 게 11월 15일이면 9월 15, 10월 15, 11월 15, 한 달 반 이렇게 남았기 때문에 그 가운데도 많이 소진될 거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렇게 동향을 봤을 때 그래요. 예를 들어서 5열에 티켓이 있습니다 이랬을 때 선뜻 안 되더라고요. 우리 팬들이. 나 티켓 없는데 조금 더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저 지금 한 장 부족한 거 있거든요. 근데 왜 안 하고 있느냐. 계속 자리를 보고 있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서로서로 이러다 보니까 티켓이 남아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날짜가 다가갈수록 티켓은 현격하게 소진될 것이다. 이렇게 믿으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굿즈 발송합니다. 뭐 티켓 발송합니다. 알려드렸는데요. 응원봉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응원봉에 대해서. 응원봉은 팬미팅 같은 데서는 인원이 많이 모이지 않기 때문에 좀 팔기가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콘서트가 되면 많은 사람이 모이잖아요. 많은 사람이 모이기 때문에 수요가 많아요. 그래서 콘서트 때는 응원봉을 팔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난주에는 3일 연속 티켓팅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얘기를 못 해드렸고요. 아마 이번 주쯤에는 2차 굿즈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렇게 우리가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월요일이니까 차근하게 이제 지금부터 또 뭔가가 이번 주에 있을 계획표가 있겠죠. 그렇죠? 지난주 계획은 티켓팅 3번이었어요. 이번에 또 다른 일이 있을 거니까 좀 느긋하게 기다려 주십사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우리들 마음을 그대로 표현해 준 비발디 파주님의 편지글이었어요. 이거 가수님한테 쓴 편지예요. 근데 정말 비밀로 썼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 편지가 만천하에 공개되고 있어요. 사실은 그래도 그래서 저도 가수님에게 편지를 못 써요. 하고 싶은 말 한마디도 못하고 엉뚱한 소리만 맨날 짧게 하고 나오고 이러는데 글쎄요, 뭐 비밀로 할 얘기도 없어요. 비밀로 할 얘기도 없는데 이분처럼 이렇게 제가 잘 쓸 수 있다면, 집중해서 쓸 수 있다면 쓰겠지만 저는 뭐 그런 능력은 없는 것 같고요. 하여튼 우리들의 마음을 이렇게 두 분 다 오늘 읽어드린 게 두 분 다 그래요. 그렇죠? 하얀 눈사람 그분도 그대 내 친구여를 빌어서 또 가수님의 응원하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셨고요. 이분도 이렇게 가수, 전성 매진을 기원하는 이런 글을 남겨주셨어요. 우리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지금은 티켓에 가 있고요. 전성 매진에 가 있는 것 같아요. 가수님도 전성 매진이 아니지만 우리들의 이런 마음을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우리 다시 힘을 합해 보고요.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오후 시간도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